안녕하세요. 패밀리 이소라 소장입니다. 오늘 저는 인천공항에 나와 있어요. 얼마 전에 필리핀 엘카스카디 제이파크 보홀 현장을 한번 소개드렸었는데, 제가 오늘 공항에 온 이유는요, 제이파크 세부 현장 답사를 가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고요. 제가 오늘 타고 갈 비행기가 저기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탑승 수속을 하려고 사람들이 되게 많이 줄 서 있었는데 탑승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오늘 밤 비행기로 가서 이제 2박 3일간 세부와 보홀 현장 답사를 다녀올 예정입니다. 저는 4시간 비행 후 엘카스카디 제이파크 세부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새벽에 도착해서 내일부터 일정을 소화할 예정인데요. 이 제이파크 세부의 로비는 꽤 넓은 편이에요. 엄마 실장님과 함께 약 4일 동안 묵게 될 숙소입니다. 저희가 배정받은 방은 5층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여기다, 여기. 우리가 묵을 숙소.
와, 크다.
객실은 막탄 스위트룸으로 거실과 침실이 분리되어 있고 화장실이 2개였습니다.
그치?
아, 방이 따로 되어 있다. 방이 엄청 좋은데요? 여기가 아마도 욕실? 욕실이. 이제 휴식을 하고 내일 호핑 투어를 갈 예정입니다. 조식 오픈 시간은 6시부터인데요. 저는 8시쯤 갔더니 이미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한국인 비율이 많다고 느꼈는데요. 셋째 날 갔을 때에는 8시 반쯤 갔었는데 그땐 대기를 하고 들어갈 만큼 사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조식의 메뉴는 한식이 많이 포함되어 있었고 종류가 정말 다양했습니다. 계속 줄을 서서 음식을 기다려야 했었고요.
조식 후 호핑 투어를 하러 나왔습니다. 제가 다녀온 7월 중순은 우기철인데 다행히 비가 오지 않고 날씨가 정말 좋았고요. 제이파크 호텔에서 뒤쪽으로 나와 스노클링 포인트까지 배를 타고 조금 나가고 있어요. 저는 호핑 투어를 하다가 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배에 일찍 올라와서 쉬었습니다. 필리핀 세부는 물이 맑기로도 유명한데요. 보홀은 세부보다 더 맑고 청정하다고 하니 호핑 투어를 하면 더 멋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고기 밥을 주니까 모여드는 모습도 정말 신기했고요. 호핑 투어 후에 선상 낚시 체험도 했는데요. 같이 갔던 일행들 중에 물고기는 몇 명 잡지 못했었는데 제가 그 중에 2마리를 잡아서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엄마 실장님도 한 마리를 잡아서 물고기 인증샷까지 찍어 놓았어요. 식사는 배 위에서 바베큐와 과일로 배부르게 먹었고요. 습하지 않아서 많이 덥지 않았습니다. 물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맞은 바람은 정말 시원했는데요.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패러세일링을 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날의 일정은 호핑 투어를 끝으로 자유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엄마 실장님과 mud crab을 먹기 위해서 나섰는데요. 레드크랩이라는 곳에 미리 예약을 했고요. 이곳은 픽 드랍이 가능해서 편하게 오고 갈 수 있었습니다. Crab을 직접 고르게 되어 있었고요. 메뉴는 mud crab과 black tiger 새우, morning glory, garlic rice를 시켰습니다. 두 명이 먹기에는 조금 많은 양이었지만 물놀이 후에 배가 너무 고팠는지 남기지 않고 다 먹었고요. 식사 후 제이파크 호텔 앞 거리에 나왔습니다. 추천받은 마사지 샵을 다녀올 건데요. 이 호텔 앞 거리는 원래 활성화가 많이 되어 있지 않았는데 호텔이 들어서고 상점 거리가 형성되었다고 해요. 다양한 상점들과 노점상, 환전소까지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오늘은 세부에서 배를 타고 보홀 제이파크 현장 답사를 다녀오는 일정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배를 타러 나왔고요. 이 배를 타고 세부에서 보홀 팡라오 섬으로 가게 되는데요. 보홀은 이제 개발이 시작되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는 다이버들이 사랑하는 발리카삭 아일랜드가 있는데요. 발리카삭은 다이버들에게는 이미 유명한 곳으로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천혜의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곳인데요. 그런 보홀에 제이파크 호텔이 들어오게 됩니다. 1353실의 호텔, 스위트룸, 풀빌라, 그리고 초대형 워터 테마파크와 골프장, 천연 동굴까지 위치하는데요. 지금 차를 타고 이동하는 곳이 골프장이 들어오는 곳입니다. 보홀 최초로 27홀에서 라운딩을 즐길 수 있게 되는데요. 골프장 제일 위쪽으로 올라와서 촬영한 모습이고요. 저 앞에 하얀 해변이 보이는 곳이 제이파크 보홀이 위치할 곳이에요. 360도 파노라마 view가 나오는 view 맛집입니다. 이 해변이 바로 제이파크 보홀 앞에서 볼 수 있는 화이트 비치입니다. 호텔에서 바로 해변으로 이어질 수 있게 조성이 될 예정이고요. 비치 앞 이곳은 거북이가 알을 낳는다는 장소라고 합니다. 조금 위쪽으로 올라와서 앞에 보이는 저 단은 인피니티 풀과 풀장이 들어올 곳입니다. 총 3단으로 엄청난 규모의 인피니티 풀장이 폭포처럼 조성이 될 곳인데요. 그리고 제이파크 보홀에는 천연 동굴도 있습니다. 공사가 시작되면서 이 동굴이 발견된 것인데요. 앞에 보이는 입구는 아래쪽으로 연결된 입구입니다. 이 동굴도 워터파크와 함께 체험할 수 있게 조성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현재 아래쪽으로는 다닐 수 없고 위쪽으로 만들어 온 동굴 입구로 가보겠습니다. 이 화면 속에 보이는 전부 이 자리들이 풀장으로 조성될 예정이에요. 다이빙을 할 수 있는 다이빙대도 설치가 된다고 하니 정말 멋질 것 같아요. 인피니티 풀이 들어올 곳에 올라와서 바라본 전망입니다. 현재 단이 쳐 있는 곳이 전부 풀장이 들어올 곳으로 총 3단으로 조성됩니다.
이곳이 동굴 위쪽 입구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2023년 신설된 보홀 공항의 모습입니다. 앞으로는 한국에서 보홀까지 직항 노선도 생길 예정이기 때문에 더욱 빠르게 접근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보홀에 위치한 5성급 호텔인 해난 호텔에도 방문했는데요. 보홀에는 5성급 호텔이 많지 않기 때문에 성수기 때는 빈 방을 찾기 어렵다고 해요. 이 해난 호텔은 약 2만 평의 규모로 알로나 비치 앞 인피니티 풀과 워터파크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피니티 풀은 1단으로 알로나 비치를 감상하면서 즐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다녀온 7월 중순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용 중이었는데요. 해난 호텔은 2015년에 개장한 호텔입니다. 제이파크 보홀은 2026년 개장 예정이며 필리핀 최초로 7성급으로 조성될 예정이기 때문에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제이파크 보홀은 3단 인피니티 풀과 리바운 화이트 비치, 워터파크, 천연 동굴까지 즐길 수 있게 조성됩니다. 그리고 해난 호텔에서 알로나 비치까지 바로 앞이라 바다 수영과 바다를 감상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제이파크 보홀도 비치 바로 앞으로 조성될 예정이라 바다를 감상하고 수영까지 즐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해난 호텔 앞 알로나 비치 주변으로는 카페와 음식점, 마사지샵, 바 등의 상점들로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최초의 교회 세워졌던 작품이가 있는데 거기에서는 후안나하고
오늘은 세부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저녁 밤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다시 돌아갈 예정이고요.
여기 왕도 다 까먹었네.
오늘은 세부 시티에 다녀오는 일정입니다.
어떻게 한다고? 그래. 근데 이때 막탄섬에는 여기 라푸라푸 추장이라는 사람이 이 사람을 개척을 해요.
우기인데도 불구하고 세부에 오고 나서 비가 거의 오지 않았었는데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내릴 것 같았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어떻게 한다? 마젤란이 사실은
예상대로 목적지에 도착하자마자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요. 필리핀의 비는 스콜성으로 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잠시 기다렸더니 신기하게도 딱 그쳤습니다. 도착한 곳은 라푸라푸 기념비이면서 마젤란 기념비가 있는 공원인데요. 이 기념비에는 두 가지의 설명이 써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그 내용이 담겨있는 그림이 걸려 있고요. 그리고 그 앞으로는 1866년 세워진 마젤란 기념비가 위치해 있는데요. 원래 이 기념비는 왼쪽 사진의 모습이었었는데 최근 태풍으로 인해서 파손이 되었다고 해요. 마젤란은 세계적인 탐험가로 필리핀 입장에서는 침략가이기도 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제일 전면에는 라푸라푸 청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라푸라푸는 막탄섬을 침략했던 스페인과 용감하게 싸웠던 인물입니다. 필리핀의 인구의 약 80% 이상이 카톨릭 신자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게 일본 애들을 쓰는 정책이.
제가 다녀온 산토니뇨 성당이 제일 오래된 성당이라고 합니다. 내부는 꽤 웅장하고 넓은 규모로 당시에도 기도를 드리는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이 산토니뇨 성당은 아기 예수상이 발견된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인지 산토니뇨라는 교회 이름은 아기 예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필리핀인들은 이 예수상을 매우 신성하게 여기며 아기 예수상에 기도를 하러 많은 사람들이 방문한다고 합니다. 그 옆으로는 초를 밝힐 수 있는 곳도 있었습니다. 저도 엄마 실장님과 함께 초를 켜며 소원도 빌고 왔습니다.
그리고 도착한 곳은 필리핀에서 가장 오래되고 작은 요새인 산 페드로 요새입니다. 비가 꽤 내려서 영상은 찍지 못해서 사진으로 남겼고요. 입구 좌우로 역사적인 인물과 기록이 남겨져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요새 특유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곳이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저녁 식사는 현지식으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세부 공항으로 가는 차 안이에요. 필리핀에서의 일정이 정말 순식간에 지나간 것 같습니다. 공항에 오니 세부는 정말 한국인이 많이 찾는 관광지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요. 세부에 이어서 보홀도 앞으로 더 많은 관광객이 발걸음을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곳에 들어오게 될 제이파크 보홀도 정말 기대가 되고요. 필리핀 세부와 보홀의 현장 답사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